두 번째 질문입니다. 욕심을 많이 내려놨더니 의욕이 살짝 죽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시 되돌아가는 것이 좋을까요? 안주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데 이게 삶에 도움이 되나요?
개인적으로 이 질문을 누가 했을지 예상이 되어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제 모르는 사람이면 절대 이렇게 대답하지 않는데 왠지 알 것 같아서 대답을 하자면 핑계를 대면 안 됩니다. 욕심을 내려놓은 게 아니라 욕심이 꺾인 거겠죠. 욕심을 내려놓았을 때는 의욕이 죽지 않아요. 환희심이 생기지. 욕심을 내려놓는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셔야 돼요. 욕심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마음이 기뻐집니다. 그리고 사실은 몸도 기뻐합니다. 더할 나위 없는 쾌감이 올라와요. 그게 욕심을 내려놓은 거예요. 의욕이 살짝 죽었다? 그거는 욕심을 내려놓고 싶지 않은데 살짝 꺾인 거죠. 많이 꺾였으면은 살짝 죽지 않고 완전 죽어요. 의욕이. 지금 살짝 꺾인 것 같은 풀 죽은 상태. 이런 풀 죽은 상태는 욕심이 꺾인 거니까 자신의 상태를 솔직하게 바라보고 인정하는 게 첫 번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앞에 질문하고 또 연결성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엄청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부처님은 욕망을 버리라 그랬다. 세상에나. 불교가 세계적으로 이 세력으로서의 종교세가 강하게 퍼지지 못하는 원동력 중에 하나가 이 오해예요. 자이나교라고 하는 종교가 있거든요. 부처님 당시에 엄청 소수 종교였어요. 불교하고 비교할 때. 지금은 이 인도 내에서 상위 0.01% 안에 드는 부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는 종교죠. 인도 내에서 불교하고는 세력 면에서, 영향력 면에서 비교가 되지 않아요. 왜 그런가? 거기는 어쩔 수 없었던 이유지만 특정한 사업, 그러니까 특정한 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특정한 직업에서 욕심을 가지고 욕망을 가지고 그것밖에 할 수 없는 계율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장사라. 그래서 상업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두에 있고요. 그리고 그 힘으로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원동력을 가지고 그것으로 종교를 뒷받침하고 그리고 본인들의 가르침을 고집 피우면서도 살 수 있어요. 되게 독특한 가르침을 가지고 있거든요. 벌거벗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성직자인데, 수행자인데, 나체 수행자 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그 전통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뭐냐? 그건 다른 거 없어요. 성취하는 힘이 강했기 때문에 그래요. 욕망을 버리라고 하신 적이 없다. 이게 첫 번째 알고 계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방법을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이게 여의족이라 그래요. 원하는 것, 그것을 뜻대로 족, 만족하게 성취하는 방법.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1번이 욕구예요. 욕구가 없으면 성취하지 못한다. 그래서 뇌내혁명이라고 하는 책에서 매슬로의 욕구 단계설, 욕망 단계설을 독특한 관점으로 소개를 하거든요. 욕망 단계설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우리 학교 다닐 때 다 배웠잖아요. 근데 아주 독특한 관점, 호르몬의 관점에서 설명을 하는데, 그 욕망 단계설 속에서 내가 지금 무슨 욕구를 추구하다가 꺾였는지를 솔직하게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욕망 단계를 한번 봐볼게요. 그러니까 나는 몇 단계에서 꺾였나 이걸 보면 되는 겁니다. 자, 1단계는 생리적 욕구라고 합니다. 생리적 욕구는 먹고 입고 자고 이런 기초적인 생활이 되는 욕구예요.
이런 욕구가 충족이 되면 2단계로 올라갑니다. 그 2단계가 뭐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먹고 입고 자는 게 해결이 됐어요. 그럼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현금. <laughs> 아, 재밌는 대답이네요. <laughs> 소유물이 생겼다는 얘기죠. 그럼 그 소유물을 지키고 싶어요? 안 지키고 싶어요? 그래서 안전의 욕구가 생기는 겁니다. 안전의 욕구. 이 안전의 욕구는 환경과 불확실에서 오는 공포를 피해 편안함을 느끼고 싶어하는 욕구입니다. 그런데 그 안전해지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예요? 단체에 들어가는 거죠. 단체에. 그래서 소속의 욕구가 3단계가 되는 거예요. 친밀감과 우정을 느끼고 집단 구성원에 소속되어서 사랑받고 싶은 욕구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과 소속이 됐어요. 그 속에서 어떤 욕구가 벌어질까요? 이기고 싶은 욕구가 생기죠. 내가 저 사람보다 낫고 싶은 욕구, 더 명예를 얻고 싶은 욕구. 이게 4단계 명예의 욕구입니다. 여기까지 충족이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 아, 별거 없네. 이런 생각이 언제 드는 거냐면 이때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좀 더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고 싶다. 그리고 그 의미 있는 것을 추구하는 게 자신에게 향할 때는 자기 완성의 욕구라고 하고, 세상을 향할 때는 봉사와 헌신의 욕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5단계예요. 자기 완성과 세상을 향한 헌신의 욕구, 자아실현의 욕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희은법우님은 몇 단계에서 꺾인 것 같아요? 이걸 아는 게 왜 중요한가? 예를 들어서 3단계 집단에 소속되어서 그 속에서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은 욕구가 있었는데 여기서 꺾였다. 그러면 반대로 하면 안 돼요. 이게 난이도와 단계와 유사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반작용으로 갑자기 막 최고로 잘하겠다, 명예를 추구하고 이러면 더 꺾일 가능성이 높아.
이걸 왜 단계설이라고 하냐면은요, 아랫 단계에 있는 것이 충족되고 만족이 되면 자연스럽게 물이 흘러넘쳐서 윗단계로 다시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욕구에 다시 충실하면, 그러니까 3단계에서 꺾였으면 2단계로 가보고, 4단계에서 꺾였으면 3단계로 가보고, 자신의 욕구를 점검해보고 조건을 잘 본 다음에 그것이 충족되는지를 확인하면 그것만으로도 다시 의욕은 일어날 수 있고, 내가 모든 걸 못한 게 아니구나, 모든 걸 실패한 게 아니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충분히 있구나 라고 하는 확인이 일어나는 순간 다시 의욕은 생겨날 수 있다. 이것이 보편적으로 욕망 단계설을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그게 아니라 또 항상 단계라는 게 선형적으로 발전하기도 하지만 비선형적으로 도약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먹고 사는 것도 해결이 안 되는데 자아 실현의 욕구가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욕심이 나고. 스님들이 그렇죠. 모토가 그거 아닙니까? 길거리에서 엎어져 죽어도 난 수행하다 죽는다. 길거리에 엎어져서 병들고 굶어 죽어도 나는 수행한다. 만약에 그런 비선형적인 상태, 이게 약간 비정상이라는 거거든요. 약간 정상인이 아닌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1단계에서 엎어지면 그냥 5단계로 가버리면 돼요. 2단계에서 꺾이잖아요. 5단계로 가버리면 돼요. 3단계에서 꺾이잖아요. 5단계로 가버리면 돼요. 근데 이거는 조금 비정상적인 사람들이라, 이제 비정상적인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욕이 꺾인 것을 해결하는 것이고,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 꺾인 단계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봤으면 그 아랫 단계의 욕구를 한 번 더 점검해보고 추구해보고 거기서 만족을 얻으면 다시 의욕을 충전해서 하고자 하는 것을 추구할 수 있는 동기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욕망 단계설 한번 보시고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넘어가죠.